비룡소 TV. 친구들 안녕! 비바언니예요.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해줄 책은 바로 짠! 쉽게 배우는 흥미진진 리코더. 와! 뿅뿅뿅뿅뿅뿅뿅뿅. 우와, 비버언니, 그게 뭐야? 진짜 멋있다. 비룡이 아니야. 이건 리코더라는 악기야. 초등학교에 들어가면 이 리코더를 배운다고 해서 비버 언니도 연습해보고 있었어. 와, 그렇구나. 그럼 비룡이도 리코더 연습을 해야겠는걸? 근데 나는 리코더도 없고 리코더를 연주하는 방법도 하나도 모르는데 어떡하지? 에이, 괜찮아, 비룡아. 나도 리코더를 하나도 할 줄 몰랐는데. 짠! 이 리코더 책을 사서 연습한 거야. 이 책에는 이렇게 리코더도 들어있고 이렇게 리코더를 연주하는 악보도 같이 들어있어서 이거 하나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혼자서도 리코더를 연주할 수가 있다고. 비룡아, 내가 이 리코더 책을 보여줄게. 와! 좋아, 정말 재밌겠다. 와, 얼른 책 보러 가자. 쉽게 배우는 흥미진진 리코더북. 와! 먼저 이 책의 앞에 있는 예쁜 빨간 리코더를 꺼내서 조립을 해볼게요. 뚜껑을 열고 뿅, 뿅. 이렇게 구멍에 맞게 리코더를 끼워주고, 아! 밑에 부분도 조립을 해줄게요. 뿅. 이렇게 하면 예쁜 리코더가 완성됐어요. 그리고 뒤에 있는 이 리코더 책을 꺼내서 한번 악보 보는 법을 배워볼게요. 이건 리코더의 구멍이에요. 이 맨 위에 동그라미는 리코더의 뒤쪽에 하나 있는 구멍이에요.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 세 개의 구멍은 리코더의 앞쪽에 있는 구멍이에요. 위에서부터 하나, 둘, 셋, 세 개의 구멍이 이 악보에 있는 세 개의 구멍과 같은 구멍이에요. 한번 본격적으로 배워볼게요.
이 동그라미가 검정색이면 리코더의 구멍을 손가락으로 막아야 해요. 악보대로 리코더의 뒤에 있는 구멍과 앞에 구멍을 막으면 시 소리가 나요. 거기서 앞에 있는 구멍 한 개를 또 막아주면 방금 나온 소리가 라예요. 그리고 앞에와 뒤에 있는 구멍 4개를 다 막아주면 방금 들었던 소리가 솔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벌써 시, 라, 솔을 배웠어요. 이 세 가지로도 음악을 연주할 수 있어요. 방금 배운 시, 라, 솔로 옆에 있는 악보를 보고 음악을 한번 연주해 볼게요. 와! 방금 불었던 이 노래는 떴다 떴다 비행기 노래랑도 똑같지 않나요? 이런 식으로 우리 친구들도 차근차근 리코더 연주하는 법을 배우면 누구나 쉽게 악보를 보고 리코더 연주를 할 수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비버 언니가 책을 보고 배운 대로 어려운 음악도 한번 연주해 볼게요. 그럼 박수! 들어봐. 와! 박수! 어때요? 정말 즐겁죠? 우리 친구들도 이 책을 보고 조금만 연습하면 비버 언니보다 분명 훨씬 더 멋지게 연주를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럼 비버 언니가 다음 시간에는 훨씬 더 재밌고 신나는 책으로 찾아올게요. 친구들 안녕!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꾹꾹꾹꾹꾹.